청정바다 수도 완도에서 올라온 예, 완도 첫마을 협동조합 이사장 서한석입니다. 저희 완도 첫마을 협동조합은 완도산 수산물 위주로 예, 조합원들이 생산하는 것을 예, 가지고 올라와서 판매하는 협동조합입니다. 제품은 완도에서 나오는 김, 미역, 다시마, 멸치, 예, 완도에서 생산되는 수산물은 다 취급하고 있습니다. 메가쇼는 현재 약 구 년 동안 참가하고 있는데 에, 벤처부 산하 소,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지원을 받아서 저희 협동조합으로 매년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메가쇼뿐만 아니라 기타 여러 가지 박람회를 참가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메가쇼가 매출도 제일 많이 오르고 관객들이 제일 많이 오는 박람회로 우리 협동조합 전체 참가조합에서 굉장히 호응이 대단한 박람회입니다. 그럼요, 기회만 주어지면 계속 참가해야죠. 예, 메가쇼는 저희들이 매년 삼 회씩 참가를 하고 있는데요. 어, 현재도 저희 협동조합들이 많이 참가하고 있지만 참가하지 못한 조합들을 계속 참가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그동안 전국 박람회에서 메가쇼가 성과가 제일 좋기 때문에 저희 협동조합들도 참가할 의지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 뭐 이렇게 인터뷰까지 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요. 어, 저희는 사실 요 메가쇼 다니면서 굉장히 매출을 많이 올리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기분 좋은 박람회입니다.